드라마.
근데 사람들이 많이
와, 배 탄다. 그치? 어이, 말 안 해줘.
내한테 많이
파도가 너무 심해. 도착.
이거?
맞지? 잘 찍었지? 잘 잡고 따라와. 미우다해변. 차라리 이거 나무가 더 예쁘다.
완전 무슨?
응.
징그럽게 이거 뭐야?
우리의 우정여행.
죽이는데?
귀여워.
사진 찍었어? 예빈 유부초밥 또 먹어서 괜찮아?
아니, 나 유부초밥 먹기 싫어.
짠, 템푸라.
맛있겠다.
그냥 맛있어.
아주 딱 중간에 있고 아주 활기가 넘치고 이게 뭔가 에너지가 뿜뿜하네요. 자, 이 부부예요? 부부 맞아요? 주변에 잘 보세요. 그렇습니다. 마스크. 왜 이렇게 마스크가
당 떨어지나 봐. 머리가 댕해.
약 줄까?
자꾸 약을 먹을 뻔했나 하네. 무슨 끙끙이라도.
뭐 먹을까? 뭐 먹을까?
언니 먹고 싶은 거 골라. 아, 나 앵글을 되게 잘 잡은 것 같은데.
뭐 먹을지 골라. 아, 너무 귀엽다.
응. 그 코프는 빨리 버려 던져, 언니.
근데 길거리 쓰레기 버리면 큰일 나.
그냥 가슴에 품으라는 거지.
뭐라고?
가슴에 품으라는 거지.
아, 이렇게 품어? 이게 사무라이지. 신기하다.
사무라이 혼이 느껴져? 벽을 만지면?
어, 여기 완전 감성이다. 내 눈에 맞나? 여기 골목도 예쁘지 않아, 여기나?
응, 여기 예쁘다.
오, 반응했다.
이쪽으로 온다.
아, 집 고양이구나.
어머니 졸라 피곤해 보여. 어머니 졸라 피곤해 보여.
나?
어. 영혼이 가출한 것 같아. <laughs> 영혼 리스 이슈다 지금. <laughs> 저녁 먹으면서 맥주나 때리고.
응, 응.
응, 여기 예쁘다 풀.
어디?
여기 저기 연두색 약간 햇빛 들어온 풀. 얼굴이 좀 어두운데. 저기 예뻐. 응.
약간 한국에 있는 것 같아.
조금만 햇빛 역광인가? 얼굴이 보이지도 않대.
그래? 그럼 뒤지나가.
진짜 예쁜데 여기가.
지금?
아니 언니는 안 예뻐.
내가 진짜 너. 어, 저기 봐. 한국인.
뭔가 여기를 좀 방향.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는 신사입니다.
신사입니다.
신사임당.
신사임당. 모기 새끼들.
언니가 라이터로 불 지져서 죽여봐.
그거 조금 곤란해. 아니 얘 표정이 왜 자꾸
<laughs> 거짓말. 드라마.
와우.
됐다. 저기 봐봐. 뱀만한 개가 있는데?
어, 맞네. 어, 귀여워. 김이 성공했어? 그거 잘 너무.
그니까.
이건 몇 개만 좀 사.
여기가 식당이고 리조트 있고 자판기. 뒤에는 완전 숲. <laughs> 이게 열쇠. 카드 지갑 열쇠네. 소아루 리조트. 다다미 방이에요. 아, 너무 피곤하다 진짜. 실수. 오, 화장실이네.
아.
찍해서 그게 다 얼굴에 드러나?
야, 근데 우리 밖에서.
들어가라! 입수하는 거 찍어줄게.
무시.
왜 웃어? 어? 짜파짜파 루빌루빌 라발라바.
짠. 입에서 화학약품 맛 나.
아 몰라, 계속 나는 냄새나.
짠. 왜?
서울 리조트.
야키소바 이거 맛있어?
나도 친구가 부탁해서 샀어.
응. 이거 초코비. 이거는 하이볼. 이거는 우유랑 빵이야. 온천하고 먹을까? 라이온 커피. 이거 내 최애 푸딩. 이거 맛있지 이거? 하나씩 뜯어보니까 괜찮지 않아?
아, 요거 맛있어. 어.
맞지? 초코맛도 있더라.
아, 그래, 나 초코맛 처음 봐.
이거 쓸어왔습니다. 이거 내 최애 우동. 완전 귀여워, 조그만해서.
너무 맛없. 이 시간에 먹는 거잖아.
전하러 가는 길. 노천탕.
너무 맛있다.
맛있다. 여기 어디지? 이자라는 병우유가 유명한가? 일본이 병우유가 유명하지.
그렇지. 근데 거기서도 유독 유명한 그게 있잖아.
우리 시동. 왜 우리 다 꺼져 있냐, 불이?
코스트코 케이크 냄새 나는데.
케이크예요. 이거 얼마야?
몰라.
이거는 3,000원. 이거는 1,000원.
언니 사시미 3,000원이고 나는 한 5,000원 줬던 것 같은데.
아, 맞다, 5,000원.
어.
초코비랑 예빈이 생일 케이크. 티아라 뭐? 나 치즈케이크 안 좋아해.
진짜?
응.
어디 봐 말하지.
짠짠짠. 연어 초밥. 간장스. 응? 그냥 너무 맛있다. 짠.
음.
그래서 무슨 이게 귀 안 아프나? 하면서 은근 더 크게 듣는 거 알았는데 오늘 좀 심한데? 하면서 그 솔직히 우리 옆에 있는 줄 그 구조 아줌마 구조 언니 다 들었을 거야. 진짜 그 정도야 진짜 거짓말 치고 진짜.
학교에서도 에어팟 그렇게 듣거든.
우리 셋이서 우리 학교 입구에 있지.
어.
아, 뭘 봐.
뭐라고?
야, 너 회사 사가지고 일하는구나.
좋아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는 종교가
감사합니다.
힘들어? 아, 진짜?
내가 이렇게 벗은 모습을 보고 아이고야 부끄럽다 닫은 게 아니라 내가 생활하는 모습을 보고 불편함을 느낄까봐 닫아준 거야. 내가 닫을 테니까 너도 닫아. 이거.
응. 약간 유인장 같아.
유인장이 뭐야?
토모토모.
귀신 같은 거야?
아니거든요.
아.
그러니까 우리 세수하고 머리카락 씻는 것 없는 걸 도죠. 왜냐면 안에서 뿜어져 나와야 되니까. 그죠? 그리고 화장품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뭐냐면 이제 노벨상을 왜 화장품에서 받은 게 아니라 이렇게.
마이봉 사야 되는데. 마이봉 보자. 오, 뭐지? 140짜리 저거 하면 되나? 저거 물인가?
응. 우리야 고마워. 진짜 예쁘다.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찌삐찌삐 짜빠짜빠. 샤라라라라. 와 연애하면 벤치에 앉아서 이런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딱 시야가 이렇습니다. 딱 좋군요. 물 십시오 그냥. 인접샷.
<laughs> 홍대에서 같이 술 먹자. 자연스럽게 어? 너 왜 거기 있어? 이렇게 만날래?
말이
짠. 내 이거에 너 나와도 돼?
옥수수.
옥수수. 카스테라 갖고 갈 수 있구나. 응. 맞네.
이건 뭐야?
아, 그거 옛날에 유행.
귀여운 거 여기 있어. 800엔이네. 브이로그는 예빈이 핸드폰으로. 어!
왜?
내 전재산이야, 남은 거, 이거.
오자 꾸다싸. 오자. 오자 더우죠?
오자.
하잖아. 오자 더우죠?
그게 뭐야?
차 드릴게요.
그 아가씨는 그거야?
오자 더우죠?
아가씨는 멍청해? 아가씨와 비서님?
아, 아니.
근데 아이스크림 사 먹자.
그 사람 따라하는 거잖아.
어, 아이스크림 여기 파나?
어떻게 그거 안 돼. 그거 조금 갑자기 들어가.
아, 진짜?
PD, 삶의 현장 포로입니다. 바로 삶의 현장 포로. 네, 아, 갑자기 날씨가 또 꿀꿀이하네요.
그니까. 우리 막 우리 가는 길에 비 오고 난리 나는 거 아니야?
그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십시오. 저 점심 역류하고 싶지 않습니다.
응. <laughs> 미친 샵입니다.
여기가 그곳이군요.
알지 뭐.
10만 원이요?
이거 산 호갱 바로 저. <laughs> 어, 이거 좋다.
제일 괜찮은데?
이 각도가 제일 괜찮은데, 여태까지 찍은 모든 각도.
우리 유튜버 같은데?
우리 유튜버 맞잖아.
근데 유튜버들은 그럼 항상 이런 각도 하면 이만큼 들고 찍고 있는 거임?
근데 지금 너무 들었어. 약간 팔 아프겠지만 여느 각도.
<laughs>
어, 지금 딱 좋아, 딱 좋아.
지금 개 오버하는 위에 산골에 차를 어떻게 했을까?
응.
우와, 이거지, 언니. 와.
맞지? 이거 상대방이 들었을 때 각도가 짝이라니까.
와, 각 죽이는데? 무슨은 다르네요.
맨날 손으로 들고 다녀.
저기 안에는 없나?
뭐?
설마 저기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있을 것 같은데?
저기 안에 있으면 윤예빈은 지금 여기 쓸데없이 없다.
없다. 아, 마트에 없었어. 이제 배 타고 정상 갑니다.
언니 대구 감?
대우감.
아, 진행시키네.
진행시키지. 바로 기차 타고 넘어가서.